코로나19 과학적으로 알아보기. 코로나19에 감염되면 감염 후 약 5일 이내 감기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코로나19의 치명률은 사스의 10%, 메르스의 30%에 비해 현저하게 낮은 수준입니다. 어린이 감염자가 적은 것은 사실이지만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 보건소나 진료소를 찾아야 합니다. 3월 4일 0시 기준 연령별 감염 통계 자료입니다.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할 필요는 없지만 증상이 있거나 필요한 경우에는 착용하여야 합니다. 마스크를 착용 전에 손을 씻어야 하며 마스크를 만진 이후에도 손을 다시 씻어야 합니다. 코로나19 치료관리는 아직 치료제나 백신으로 개발된 약이 없는 실정입니다. 치료제는 없지만 RNA 합성을 저해하는 핵산작용제와 단백질 분해 효소 활성을 억제할 수 있는 프로테아제 억제제가 사용됩니다. 코로나19 치료제 개발은 3월 1일 기준 263건이 확인되고 있으나 국내의 경우에는 아직 등록된 임상시험은 없습니다. 코로나19 백신 개발은 모더나, 이노비오 등에서 개발 중이며 예상 기간은 18개월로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19에서 완치된 사람들의 상태를 보면 대부분 후유증이 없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